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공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권도갑 작가님의 당신은 나의 거울입니다 라는 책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만일 상대가 이중인격자로 보인다면 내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자신의 보는 눈을 책임져야 합니다. 내가 나를 어둡게 볼 때 나는 상대방 안에서 어두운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를 무시하게 되며 자연히 그도 나를 비난하고 욕하게 될 것입니다. 그가 나를 비난하고 욕하는 이 상황은 누가 만든 것입니까? 바로 나입니다. 남편이 나와 의논하지 않는 것, 누가 잘못했기 때문입니까? 먼저 신뢰하지 않은 자신이 그렇게 만든 것이죠. 내가 그를 인정하지 않고 눈빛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경멸하고 무시하니까 상대도 나에게 그러는 겁니다. 이것이 자신이 지은 대로 받는 인과의 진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때문에 자신은 아무 책임이 없다고 하지요. 누가 나를 이유 없이 미워하겠습니까? 내 마음속에서 먼저 그를 부정하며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사실을 부정하고 삽니다. 그런데 현실의 창과 깨달음의 창에 기록해보면 내 모습이 정확하게 보입니다. 우리에게는 과거 정리 작업이 필요합니다. 앞에서 기록했던 마음일기 창을 여러 개 만들어서 가족들, 과거에 나를 속상하게 하고 괴롭혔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나하나 기록해 보세요. 되도록 가까운 데서 찾으세요. 그가 아버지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도 있습니다. 형제나 친구 또는 직장 동료나 상사일 수도 있지요. 찾아보십시오. 아직도 미워하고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나에게 한 일을 벌써 잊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나 혼자 미워하며 괴로워합니다. 그들을 통해서 마음속 깊이 숨겨있던 보기 싫은 내 모습을 찾아내서 인정하고 받아들여 보세요. 내 속에 쌓인 묵은 아픔들이 녹아나는 속 시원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원수를 정말 사랑할 수 있나요? 부처나 성자라면 가능할지 모르지만 사람이라면 힘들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눈을 뜨고 보면 원수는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걸 깨달으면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고 삶이 나에게 주는 소중한 의미도 찾게 될 것입니다. 잠을 자고 있을 때 깨우면 누구나 싫어합니다. 화를 내지요. 그런데 만약 중요한 시험을 보러 가야 하는데 늦잠을 자고 있었다면 너무 고마워하겠지요. 상대의 모습을 거울 삼아 내 모습을 보라고 하면 다들 처음에는 싫어합니다. 자존심도 상하고 화도 나지요. 나를 괴롭힌 사람이 없다는 말도 받아들이기 쉽지 않아요. 억울해합니다. 용기를 내서 자신을 발견하고 깨어나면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과거에 쌓인 문제를 스스로 정리하면 미운 인연들을 깨끗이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나를 가장 고통스럽게 하던 사람이 바로 내 의식의 잠을 깨워준 가장 고마운 은인이 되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 의미가 가슴에 와 닿고요. 깨달음이 생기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누구나 언제나 일어나는 그 일상들 속에서의 깨달음을 깨우쳐주는 우리 권도갑 작가님의 당신은 나의 거울입니다. 오늘 마음공부 책 읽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상대를 보면서 나의 거울이구나 하고 느껴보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